제가 지난번에 제보 받았어요. 조희대가 윤석열을 만나서 이재명 건이 올라오면 내가 대법원에서 바로 정리해버리겠다라고 했다고 조희대 대법원장 답변하라고 했는데 답변이 없어요. 영상 한번 다시 보실게요. 윤석열 탄핵 이후 정상명, 한덕수, 김충식, 조희대가 4인이 회동했답니다. 들어보세요. 제가 말했던 내용과 똑같은 내용이 들려요.
4월 4일 날 윤석열 탄핵 선고 끝나고 조희대 대법원장하고 정상위원장하고 그다음에 김충식이하고 한덕수하고 그 자리에서 조희대가 그런 말을 했다는 거야. 이재명 사건 대법원에 올라오면 대법원에서 처리해서 알아서 처리한다. 그런 얘기 했다면서요. 그리고 그때 그 내면 상에 다음 대통령은 자기 압제를 할 수 있는 사람 뭐 못다.
이런 상황이 얘기가 되고 있다고 녹취가 나오고 저는 정확하게 제보를 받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갑작스럽게 파기환송을 해요. 이게 말이 됩니까? 6만 아니 7만 페이지에 달하는 기록을 봤느냐? 그랬을 때 처장님 뭐라 그랬어요? 전자문서로라도 봤다고 합니다 라고 했던 거 아닙니까? 그런데 제가 받은 답변에는 뭐라고 왔어요? 우리 그런 거 안 봐요. 우리는 파기환송한 상고 이유서와 법률 판단을 봅니다. 이렇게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중차대한 거에서 대법관들이 기록을 안 본다고 당당히 이야기한 말이 되겠습니까?
말씀 예, 아, 예, 예,
잠깐만요, 처장님. 이거를 대체 토론이 아니라 처장이 청문회 때는 나가버리고 이걸 했으면 해명이나 답변할 기회도 없어지는 거잖아요. 앞으로 청문회가 시작되면 나가신다면서요. 근데 이런 사안들이 또 나오면 그때 뛰어와서 답변하시겠습니까?
예, 그래 고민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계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약에 그냥 계신다고 했으면 대체 토론 빨리 끝내고 청문회 때 나올 내용인데 본인이 그때는 안 계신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면 지금 발언기회를 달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모순이죠.